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성교회 청년부 담당 김민 목사입니다. 어, 추석을 맞은 관계로 우리 청년부 예배가 공식적으로 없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영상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본문 말씀에서는 두 가지의 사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물이 없어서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석을 쳐서 물이 뿜어져 나왔던, 물을 마실 수 있게 했던 바로 그 사건이 오늘 첫 번째 사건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했던 바로 그것이 두 번째 사건인데요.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르비딤이라고 하는 장소에 장막을 치게 되었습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기로 마실 물이 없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때 모세가, 어, 백성들이 모세에게, 또 모세가 백성에게, 또 백성이 모세에게, 모세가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데, 어, 백성은 모세와 다퉈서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고 막 소리를 지릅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을 하죠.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하나님을 시험하느냐? 이때 시험하느냐라고 했을 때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게 나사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히브리어로 나사는 도전하다, 시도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 도전하고 하나님께 시험하는 것을 모세와 다툰 것과 모세는 같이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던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때 백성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어찌하여 애굽에서 인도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트레이드 마크와 같습니다. 뭐만 하면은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서 어찌하여 죽게 합니까? 이런 말들을 아주 자주 빈번히 사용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뭐라고 부르짖냐면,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막 간구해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저 사람들이 돌로 나를 치겠나이다. 그만큼 지금 긴박한 상황임을 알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너의 그 지팡이를 가지고 호렙산의 반석 위에 너의 앞에 쓸 것인데 그 반석을 너는 쳐라 라고 하면서 물이 나올 것인데 백성들이 마시게 할 것이다. 백성들을 마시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그 유명한 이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사건, 이 성경에서 이 르비딤 사건이라고 하는 이 귀하고 이 하나님의 긍휼을 누릴 수 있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표면적으로 아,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서 물이 없었고 백성들이 원망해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어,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한 사건이구나, 물을 마실 수 있게 해준 사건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위대하다. 이 정도는 이제 어, 초등학교 수준에서 알아야 하는 것이고요. 우리 청년들은 더 나아가 이면적인 것까지 봐야 합니다. 반석의 앞에 서 계신 이께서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세요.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너는 반석을 쳐라. 반석 위에 내 앞에 서리니, 내가 반석 위에 너의 앞에 서리니 너는 반석을 쳐라. 결국 반석을 칠 때 그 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상관이 있는 무언가를 우리에게 흔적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겨지고 반석이 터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반석이 이 돌들이 막 터져요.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비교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아, 이 반석 위에 서 계신 이가 어쩌면 예수님이실 수 있겠구나. 어쩌면 하나님, 당, 하나님, 하나님이실 수 있겠구나. 하나님 스스로 반석 위에 서셔서 하나님께서 치라고 말씀하셨고 그 침 가운데, 반석 가운데 생수가 나오는구나. 백성들이 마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여기저기 구약 성경에 곳곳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숨겨두셨어요. 예수님을 죽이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다. 예수님을 죽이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알 수 있도록 하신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숨겨주셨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 첫 번째 사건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이제 아말렉 군대가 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 르비딤에 거주할 때, 르비딤에 이 머물렀을 때 전쟁이 일어난 사건인데요. 우리는 조금 전에 르비딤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반석에 물이 나오는 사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하심, 백성들은 원망하지만 하나님께서 붙들고 인도하시고 긍휼을 더하신다. 이 사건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은 이 본문 말씀 가운데 막 따지거나 원망하거나 막 죽게 되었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사람들을 택하여 아말렉과 싸우라 라고 명령을 하고 여호수아는 모세의 말대로 그렇게 순종하게 됩니다. 모세가 아론과 훌과 함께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해가 지도록 손을 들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은 손이 들리면 이기지만 그것이 내려오면 지기, 지는 것이 그 전쟁의 승패를 가리는 가장 중요한 헤게모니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백성들을 쳐서 무찔렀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요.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게 기억도 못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한 이 아말렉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아오는 그것을 여호와 니시라고 했는데, 니시라고 하는 이 단어는 깃발, 여호와의 깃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는 이 성경에서 풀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 이 당시 고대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깃발이 상징하는 것이 이제 전쟁, 승리, 이제 이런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도 이 한국 전쟁 당시에 어, 미국이나 내지는 이 한국 깃발이 걸려 있으면 승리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성에 건다든지 아니면 시청의 건물에 건다든지 잘 보이는 대표적인 건물에 이 깃발을 걸음으로써 승리한다, 내가 싸운다, 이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 두 번째 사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틀림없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싸울 만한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전쟁에 참여하여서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전쟁의 승패는 거기 달려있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손을 들어서 이것이 들린 상태에서 내려오지 않으면 이길 것이고 내려오게 되면 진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가 아주 큰데요. 그 교훈하는 바는 여호수아가 틀림없이 잘했지만 여호수아가 전쟁에 싸워나가 무찔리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그 배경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서 들리게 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여호수아가 잘했기 때문에도 있지만 여호수아의 전쟁의 승리는, 아말렉과의 전쟁의 승리는 여호수아의 노력과 힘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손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려오지 않도록 붙들고 있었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었던 바로 그 하나님께 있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 추석을 맞아서 영상을 통해 여러분에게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 이 두 가지 사건은 저와 여러분과 굉장히 큰 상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가 의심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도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죽게 하실 것입니까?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죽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반석 위에 서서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셨을 때 반석이 쪼개져 물이 나오는 그 사건, 하나님 스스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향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게 하신 사건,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신다를 알게 하신 이 긍휼의 사건이 저와 여러분과 상관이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잘했기 때문에 성공하고 승리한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영적인 전쟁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청년 여러분, 성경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품에 안고 그 복음을 따라 사는 이번 한 주 되기를, 추석 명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청년부 화이팅!